이제 김건희, 김 여사 수사가 본격화되는데 사실 전직 대통령 부부가 구속된 사례는 사실 한 번도 없었잖아요.
근데 진짜 부부 구속을 잘 안 시키잖아요.
통상 잘 안 시키는 건 맞죠.
가족은
가장 그 대표적인 사유는 어린 자녀가 있을 경우에요. 누군가 아이들을 봐야 되니까.
애들이 없으니까.
아, 그렇죠. 근데 어린 자녀가 없잖아요.
강아지들 있잖아요.
아, 그거는 그것까지 어떻게 고려를 해줘요. 그건 좀 알아서 하라고 하고.
마지막.
짜잔, 윤석열 대통령과 조은석 특검.
이건 좀 때늦은 이슈 같은데.
<laughs> 제작진이랑
그렇지 않아요? 제작진 좀 문제가 있어. 당장
아니, 근데 아직 안 끝났어요.
작가님이랑 기소는 했고
기소는 해버렸고 오히려 지금 나온 건 김건희 특검에 윤석열, 김건희 출두 날짜를 정해서 소환했잖아요.
뭐 그렇죠. 근데 어쨌든 정강석화처럼 이제 조은석 특검이 이제 기소도 해버렸고 두 사람에 대해서 원래 좀 현직 시절에 좀 어떻게
아, 그렇지. 우리 이제 검사 출신. 아, 맞다. 두 사람.
어떻게 보면 악연이죠.
예.
기수는 어떻게 돼요?
악연이에요. 아유, 기수는 4년 위죠.
조은석 검사
아, 조은석이.
조은석 특검이 19기, 여기는 23기.
3기.
뭐 물론 나이는 이제 더 많지만 어떤 측면에서는 유사점이 많아요.
여기 구수했으니까.
두 사람은.
아, 둘이?
네. 그러니까 수사하는 데 있어서 독하다고 표현할 수도 있고 조금 무리하는 거 아니야? 그렇죠. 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측면도 비슷해요. 유사점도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원래 그렇죠.
그러니까 싸우게 되지. 그럼.
부부가 전혀 다르면 별로 싸울 일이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둘이 비슷하면 싸워.
똑같으니까 똑같은 놈끼리 싸우는 거야. 맞아.
제가 저희 검찰 출입할 때 이제 중앙지검장 그리고 바로 뒤에 서울고검장 두 분이
네. 네.
그렇지, 서고.
계셨고, 하여튼 저는 조특검 임명된 거 보고 무리하게 수사를 할 뜻이구나. <laughs> 무리하게 빨리 신속하게 무리
아이, 확실하게. 확실하게.
무리하게 수사를 하라는 뜻이구나.
뜻이구나.
<laughs>
나는 임명권자의 사인을 정확히 이제 반영된 게 아닌가 싶었고, 사실 그때 의원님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돌쇠전이라고 혹시 기억나세요? 돌쇠전이라고 돌자가 조은석의 석자를 따서 고검장 하실 때 이제 현직 검사들 상대로 한 수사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사실 고검에서 수사를 하는 일도 사실 드문데 그때 아마 부산 쪽 검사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게 누군지는 밝혀지지 않았어요.
둔지.
근데 돌쇠전이라고 아주 재밌는 내용의 한 페이지 정도짜리 이제 글을 썼었는데 그게 엄청나게 회자돼가지고
그때 고검장 때 검사를 수사해서 그걸 돌쇠전이라고 했다.
풍자적으로 돌쇠전이라는 걸 만들어서 옛날에 뭐 돌쇠전이 있었는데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여기도 석자잖아.
여기 석자 들어가잖아요.
돌석자는 아니지만.
물론 돌석자는 아니지만.
<laughs> 그러고 보니 그러네요.
네.
진짜 나는 그래서 돌쇠라고 해서 둘쇠 이야기하는 줄 알았어.
아니. <laughs> 네, 그러네요.
<laughs> 여기도 석, 여기도 석이니까.
아니, 근데 이제 저는 약간 좀 아쉬웠어요. 출정 거부를 계속 하고 있잖아요. 조사를 안 받았단 말이에요. 영장의 효력에 의하면 인치, 그러니까 끌어다가 갖다 놓을 수 있거든요. 물론 전직 대통령이다. 그리고 완강히 안 나오려고 하는 사람을 데리고 오려면 그야말로 물리력을 쓸 수밖에 없는 건데 교도관들이 부담스러워한다, 뭐 여러 가지 면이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로 인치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삼특검 중에 조은석 특검이
아, 그래서 할 줄 알았구나, 인치를.
아, 그요? 한번 해야 되지 않나? 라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주말에 그냥 기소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외환에 관한 제 수사가 아직 남아있으니까 그때는 한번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요번에 한번 그걸 하는 게 맞지 않나? 왜냐하면 그래야 김건희 특검이나 채상병 특검에서도 조금 수월할 거예요. 왜냐면 지금 아직 기가 안 죽었어. 그러니까 야, 나 안 나가. 그리고 버티잖아. 근데 그렇게 버티면 두 발 두 다리를 이렇게 반짝 들어서 이렇게 갖다 놓을 수 있다는 걸 한번 체험하고 나면 나오라 그러면 좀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
인치를 이렇게 물리력을 동원해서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체포영장을 추가한다는 건 또 뭐예요, 그건?
기존에는 기소하기 전까지는 지금 조은석 특검이 수사하고 있는 직권남용죄나 특수공무집행방해 혐의로 구속이 되어 있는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그 구속영장의 효력으로 끌고 올 수 있는 거죠. 근데 기소를 하면 이제 신병관리나 모든 건 법원에 넘어갔단 말이에요.
인치할 수 있고.
그러니까 그 이후에 이어지는 수사에 있어서 어떤 강제로 데리고 오려면 법원의 영장을 받아야 되는 거죠.
아, 그 추가로 체포영장. 아.
이제 구속 피의자가 아니니까 그때는 추후에 이어지는 수사에 있어서는 불구속 상태로 수사받는 피의자가 되는 거죠. 구속은 다른 사건으로 돼 있는 거고.
그 피의자가 아니라 피고인이 돼버렸기 때문에 법원에 관할해야 돼, 그지?
네. 그렇죠. 이미 그 사건은 피고인지. 그렇죠.
검사 맞네.
아, 그럼 뭐 제가 <laughs> 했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 다음에 이제 그러면 조은석 특검이 그 돌쇠처럼 제대로 보여주려면 이제 외환죄 수사가 또 새로운 게 나오면 체포영장을 발부받아서
부장검사 출신이십니다.
그때는 그렇죠.
강제로 데려나올 수 있다.
그때는 이제 강제로 끌고 오려면 법원으로부터 영장을 받아야 되는 거죠.
이제 김건희, 김 여사 수사가 본격화되는데 사실 전직 대통령 부부가 구속된 사례는 사실 한 번도 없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런 초유의 사태가 벌어질 수 있는 상황인데 이게 정치권에 미칠 영향은 어떻게 보세요?
근데 진짜 부부 구속을 잘 안 시키잖아요. 어떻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통상 잘 안 시키는 건 맞죠. 가장 그 대표적인 사유는 어린 자녀가 있을 경우에요. 그럴 때는 이제 누군가 아이들을 봐야 되니까.
애들이 없으니까.
아, 그렇죠. 근데 어린 자녀가 없잖아요.
강아지들 있잖아요.
아, 그거는 그것까지 어떻게 고려를 해줘요. 그건 좀 알아서 하라고 하고, 그 친정에 보내던지 그거는 좀 알아서 해야 되는 수준이고.
고양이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부부구속은 원래 잘 안 한다? 그건 맞지만 사안에 비추어서는 구속을 안 하기 어려운 사안이죠.
김건희 여사까지 구속이 되면 약간 보수층에서 좀 그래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그건 아닐 거라고 봐. 그러니까 왜냐하면
당장 여기서 아니래잖아요.
윤석열 같은 경우는 구속이 되고 뭐 이렇게 출정 거부하고 이렇게 또 SNS 올려서 정치 탄압은 나로 족하다 뭐 이렇게 하잖아. 그러니까 일종의 정치인 코스프레가 가능한 이 정치적 서사가 좀 있어요, 그래도. 그런데 김건희는 그거하고 완전히 다르지. 그냥 자법이잖아. 보수층이나 보수 진영에서도 김건희 여사 구속으로 인해서 보수층 그 유권자들이 뭐 화가 나고 이럴 것 같지는 않아요.
특검 얘기 나온 게 마지막으로 이제 채해병 특검에서 임성근 전 사단장 구명로비 의혹을 두고 김장환, 이영훈 목사 압수수색한 거 가지고도 좀 논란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두 목사 다 이제 채상병 사건 관련해서 부탁받은 적이 없다, 뭐 이렇게 부인은 하고 있는데 종교인에 대한 그 압수수색하는 게 사실 흔치는 않는데, 네.
저도 그건 좀 그 채해병 특검이 과도한 압수수색이 있다고 봐요. 이영훈 목사나 김장환 목사 같은 경우는 우리 대한민국 기독교에서는 굉장히 어르신 같은 분이에요. 그러면 참고인으로 조용히 또 비공개로 여쭤보고 물어보고 하면 될 일이지. 그렇지 않아도 지금 윤석열, 윤 어게인 외치는 사람들이 뭐 세이브 코리아라고 그래서 일부 잘못된 생각을 하는 기독교인들이 많이 있는데 이 사람들 더 저는 분노케 하는 저는 휘발유가 될 거라고 봐요. 그분이 피의자들도 아니고 참고인 정도였을 거 아니에요? 저는 그건 좀 최특검이 좀 심하게 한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의심스러운 정황은 있어요. 이제 물론 통화 내역이고 통화 내용이 나온 건 아니고 내역상 뭐 시간적인 밀접성은 어느 정도 보여요. 특히 이철규 의원과의 통화나 뭐 지금 군종 목사와의 통화나 이런 거를 볼 때 이른바 구명 로비 통로로서 어떤 그 역할이 있었을 것 같은 의심은 충분히 드는데 그 압수수색 뉴스를 보고 저도 사실은 깜짝 놀랐어요. 특검은 정말 독립돼서 수사를 하는구나.
아, 본래 검찰청 소속이면 그렇게까지 못할 거 아니야, 진짜.
<laughs> 제가 제일 처음에 드는 생각이 야, 이거 검찰이나 경찰에서 수사했으면 이 압수수색이 가능했겠나.
맞아.
야, 이건 진짜 특검만 할 수 있는 수사 같다.
그러니까 채상병 특검도 특검 한 김에 한번 해본 거야. <laughs>